이 차를 보면 이제 그랜저의 시대가 다시 시작된다는 걸 느낄 겁니다. 2026 현대 그랜저 노벨, 이름부터가 명작이죠. 오늘 오토카 코리아에서는 현대의 새로운 플래그십 세단, 그랜저 노벨 2026을 소개합니다. 이 차는 기존 그랜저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고 럭셔리와 첨단 기술의 정점을 보여주는 모델로 재탄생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의 인피니트 라이트 라인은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이어받았고 크리스탈 패턴의 파라메트릭 그릴이 존재감을 강하게 드러냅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한층 더 길어지고 낮아져서 세련된 비율을 자랑합니다. 특히 측면의 유려한 캐릭터 라인과 크롬 몰딩은 고급스러움을 극대화하고 후면부의 wide light bar는 그랜저만의 독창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완성시킵니다. 퍼포먼스 부분으로 넘어가면 그랜저 노벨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세단이 아닙니다. 3.5리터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400마력, 0에서 100km/h 가속 5.5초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신형 8단 듀얼 클러치 변속기와 전자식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도로의 미세한 진동까지 잡아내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컴포트, 스포츠, 그리고 노블, 노벨 모드까지 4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노블 모드에서는 엔진 반응과 서스펜션이 동시에 최적화되어 정숙하면서도 강한 주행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의 세계가 펼쳐집니다. 인테리어는 항공기 1등석을 모티브로 설계되어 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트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27인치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운전석과 조수석을 자연스럽게 연결하며 디지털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통합된 미래형 구성을 보여줍니다. 또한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탈 터치 컨트롤러가 적용되어 조작감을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뒷좌석에는 마사지 기능이 포함된 독립형 시트, 그리고 23스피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마치 이동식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느낄 수 있죠. 가격은 기본 트림이 약 6,800만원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약 9,500만원까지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기준으로는 세제 혜택도 일부 적용될 예정입니다. 경쟁 모델인 제네시스 G80이나 렉서스 ES와 비교해도 그랜저 노벨은 가격 대비 품질, 기술력, 그리고 디자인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현대는 이번 모델을 통해 한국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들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외관의 품격, 성능의 완성도, 인테리어의 정교함까지 모든 것이 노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설계되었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의 일상에 품격을 더하는 하나의 예술 작품입니다. 지금까지 오토카 코리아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랜저 노벨의 실제 주행 테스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